민중민주당 정당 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중민주당은 이 땅의 진정한 민주주의 실현을 위해 투쟁하고 있는 정당입니다. 남코리아 민주주의가 급격히 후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이른바 땡긴 뉴스로 우리 민중을 기만하고 있을 때 오히려 윤석열이 신봉에 맞지 않는 유럽 제국주의 국가들 내에서 윤석열의 반민주성에 대해 비판하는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독일의 한 언론은 윤석열은 야당 대표에 대한 수사나 여당 대표 축출로 자신에 반대되는 사람을 싸워야 할 적으로 간주한다면서 언론 탄압을 비판했고 윤석열이 민주주의의 도끼를 놓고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스웨덴의 한 연구 결과에서는 한국의 자유민주주의 지수를 179개국 중에서 47위로 평가하며 독재화된 나라로 분류했습니다. 윤석열 정책을 비판하는 진보당의 의원, 카이스트의 졸업생, 소아청소년과 의사회장의 입을 틀어막은 사건은 윤석열 파쇼 독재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지난해 후쿠시마 핵오염수 투기를 반대하는 민심에 대해서도 북배후 조종설을 퍼뜨리고 반일 민심의 표현을 반국가 행위로 왜곡했습니다. 파렴치한 내로남불식 정치의 끝판은 윤석열, 김건희의 부정부패에 대해선 죄를 묻지 않는 것에서 드러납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부패무리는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을 뻔뻔하게 거부했습니다. 윤석열이 대장동 비리의 핵심이라는 것은 부산 저축은행 부실수사 등으로 이미 확인된 사실입니다. 윤석열은 검찰총장 당시인 2020년에도 11월 13일 단 하루 동안 특수활동비 3억 6,800만 원을 80명에게 나눠서 지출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의 정적이 없던 이재명의 부인이 식비 10만 4천 원을 쓴 것은 129번의 압수수색을 벌였던 윤석열 정부입니다. 도이치 모터스 주가 조작 범죄는 아직도 제대로 조사조차 되지 않고 있고 서울, 양평 고속도로 종점 변경과 같은 명확한 부패 행위도 이른바 영부인이 하면 죄가 되지 않는 현실입니다. 명품백 수수, 고가 보석 로비도, 학력, 경력 위조의 논문 표절까지 대통령 관저 불법 개입 문제도 어느 것 하나 죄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네 할아버지 아버지 세대가 성토했던 유전무죄, 무전유죄는 자식 손주 세대도 이어지는 상황입니다. 없이 사는 서름이 대대로 쌓이고 쌓여 한이 맺히는 이유입니다. 우리 민중은 최소한의 민주주의를 요구했습니다. 그 요구에 돌아온 것이 무엇입니까? 정당한 노동자, 농민, 시민사회 단체들의 투쟁을 빨갱이 종북 세력, 반국가 세력들의 행위로 매도하고 국가반포의 칼날로 우리 민중의 정당한 목소리마저 끊어놓으려는 정치공작 파쇼 탄압뿐이었습니다. 남코리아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망 선고를 맞은 상태입니다. 윤석열 검찰 파쇼는 윤석열의 부패와 비리만 엄호하며 우리 민중의 이익은 철저히 무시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윤석열은 사상 최악의 친미친일 호전광입니다. 매해 최대 규모의 북침 전쟁 연습이 쉴 새 없이 실시되며 미국, 일본의 침략 무력이 우리 땅을 수시로 오갈 뿐 아니라 이른바 안보에 이어 경제까지 미국, 일본에 갖다 바치고 있습니다. 오늘도 국방부는 참수작전을 공개하며 북침 공격 기도를 드러냈고 이 시각에도 대규모 북침 전쟁 연습이 실시되는 상황입니다. 단체 신채호 선생이 말했습니다. 이완용은 있는 나라를 팔아먹었지만 이승만은 없는 나라를 팔아먹으려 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승만을 건국의 아버지로 떠받들고 건국 전쟁이란 영화까지 만들어내며 만들어내는 윤석열이야말로 이승만보다 더한 역적이고 호전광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은 최근 3.1절 기념사에서는 1919년 기미독립선언의 뿌리가 자유주의였다면서 자주독립의 염원을 감히 자유주의에 갖다 대고 3.1 민중항쟁의 정신이 지금 대한민국을 통해 이뤄졌다는 망언을 내뱉고 친일 반북의식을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희대의 매국노이자 파쇼 호전광인 윤석열을 당장 끌어내리지 않으면 우리 민족의 피로 이루어진 억압과 착취 역사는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을 당장 타도해야 합니다. 윤석열의 대한민국의 현실을 우리가 매일매일 겪어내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대한민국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윤석열의 대한민국의 현장을 꿈꾸는 세력에게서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우리 민중이 주인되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길을 열어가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과제는 윤석열의 타도입니다. 부정한 것들을 쓸어버려왔습니다. 우리 민중의 정의로운 항쟁의 역사가 만들어온 최소한의 민주주의도 윤석열로 인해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의의 항쟁에 떨쳐 나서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 어느 정치 세력을 믿고 따르고 해봤지만 역사가 무엇을 말해 주었습니까? 우리 민중 스스로 권력을 쟁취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똑같이 반복될 뿐입니다. 북침 전쟁에 미쳐 날뛰는 윤석열과 그 배후 미제 침략 세력을 끝장내는 투쟁에 앞장서야 할 때입니다. 우리 민중의 존엄과 생명을 우리 스스로 지켜내기 위하여 반윤석열 항쟁을, 반윤석열 항쟁을 일으켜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 탄핵도 좋습니다. 윤석열 퇴진도 좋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타도의 구호를 가장 높이 들고 하루라도 앞당겨 윤석열 무리를 끝장냅시다. 우리 민중의 최우선 과제인 윤석열 타도를 위해서 민중민주당이 앞장에서 투쟁할 것입니다. 우리 민중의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해 나갑시다. 투쟁!